취업은 해커스, 어, 대기업 해커스, 어, 공기업 해커스, 어, 최종 합격해버렸어, 어, 가자!
우선은 첫 번째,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자기소개는 절대 지원 동기가 아니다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를 다 이렇게 여러분들 스크립트를 보통 쓰시잖아요. 딱 썼는데 이걸 읽어봤더니 오, 왠지 이 회사에서 들어와서 무엇인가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쓴 느낌이 나면 그건 지원 동기예요. 나에 대해서 보여줘야 되는 거지 회사 들어와서 이런 것들을 하고 싶습니다는 아니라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분량은 어느 정도 하면 좋습니까? 인데요. 보통 이제 뭐 일 분 자기소개 해보세요 라는 얘기들도 하고, 혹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삼십 초 자기소개서 해보세요. 이런 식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. 실제로 이건 면접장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들이고, 또 하나, 보통은 이제 자기소개를 준비하라라고 해서 준비를 해갔는데 갑자기 바꿉니다. 장단점이 들어간 자기소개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자기소개 분량부터 얘기 드리자면 저는 사십 초를 좀 권해 드립니다. 여러분들 사십 초 정도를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스피치 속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. 한 오백 자 정도로 준비하시면 조금 알맞아요. 그래서 에이포 용지로 한 십 포인트 기준으로 했을 때 절반 조금 안 되게 그 정도 하시면 되거든요. 한 요 정도 분량 요렇게. 그러면 자기소개할 때 뭐가 들어가면 좋습니까? 그래서 특별하게 뭐 특별한 혹은 뭐 차별화된, 이게 글자가 왜 이러죠? 차별화된 화된 경험, 경험담을 조금 풀기도 하고요. 어, 해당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양된 역량들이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하는 방법들도 있고요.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장단점을, 어, 장점과 혹은 단점, 근데 보통 단점은 많이 넣지는 않습니다. 장점들을 위주로 해서 한 두어 개 정도 혹은 세 개 정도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기도 하고요. 요거는 이렇게 괄호를 칠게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방법으로도 하죠. 뭐냐면 여러분들을 빗대는 겁니다. 사물에 빗대을 수도 있고요. 동물에 빗댈 수도 있고, 또는 존경하는 인물들을 조금 빗대어서 소개를 하기도 해요. 그러면 금융권에서 가장 뭐 효율적인 거는 뭐냐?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 달라져요. 예를 들게요. 자, 역량을 얘기하고 싶다. 저는 어, 이런 부분으로 내가 이제 소개를 하고 싶다라는 거죠. 예를 들면은 자, 이 역량이 금융권에서 정말 필요한 역량들이냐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저는 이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
저는 이제 경제 멘토단 이런 것들을 했었거든요. 이 경제 멘토단을 통해서 제가 두 가지를 느꼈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저의 차별화된 경험을 이제 소개하는 거고 두 가지가 역량이 되는 거겠죠. 자, 첫 번째는 뭐 느꼈었냐면 이들이 금융을 너무 어려워해요. 그러다 보니까 금융을 최대한 쉽게 풀어줄 필요성이 있었고, 두 번째는 이 금융을 풀어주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, 용어라든가 그리고 두 번째 실제 생활에서 사용이 돼야 되는데 접목이 안 되는 겁니다. 저는 그 두 가지를 목표로 삼아서 일단은 멘토링을 하기로 마음을 딱 먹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눈높이에 맞는 맞춤 설명이 어느 연령대든 가능해요. 최대한 쉽게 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도 있고 다양하게 접목도 가능하고 조금 어, 파생 같은 것들도 좀 가능합니다. 자, 눈높이에 맞춘 거 이렇게 좀 하나의 역량이 생겼고, 두 번째는 또 어떤 역량이 생겼냐면 아, 이들이 진짜로 필요한 게 뭐냐, 남들이 보지 못한 것들을 좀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금융적으로 아, 이런 부분들이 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근데 아직 시중에는 이런 것들이 없겠군 이라고 하는 뭐 이런 거죠. 포용과 관련된 이런 것들도 생겼습니다. 그래서 해당 경험을 통해서 저는 어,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일을 하고 싶습니다 라는 정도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 이게 이제 경험과 역량에 곁들인 자기소개가 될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장점과 뭐 장단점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. 요럴 때도 내가 은행에서, 은행에서 발휘할 수 있는 장점, 발휘할 수 있는 강점 이런 것들이 있겠죠. 예를 들면 이거는 장점일까요? 장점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요. 예를 들면 저는 요거는 조직적으로 조금 접근을 할 것 같아요. 조직 내에서 나를 조금 보여주고 동료들과 함께 시너지를 내면서 일할 수 있는 나만이 가진 강점은 무엇일까? 이런 것들이죠. 실제로 여러분들 은행에서는 디지털도 고민을 하지만 조직 내에서 융화시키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하나는 조직적인 것. 그래서 저는 조직에서 제일 먼저 무엇을 이제 좀 보냐면은 제가 어느 분야에서 저의 몫을 다 할 수 있을까를 사전적으로 먼저 파악을 해요. 어느 조직에 가나 저는 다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먼저 찾고, 나의 역할이라고 할게요. 음, 내 역할. 이거를 먼저 찾고 조직에 이제 융화를 시켜야 되겠죠. 그래서 업무적으로 먼저 숙지를 하는 그런 것부터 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과 함께 친화력 같은 것들로 이거를 조금 더 이제 다지기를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두 번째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뭐냐면, 이거는 진짜로 제가 가진 개인적인 장점인데요.
저는 사실 이게 디지털과도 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얘기를 드릴게요. 디지털적으로 정보를 딱 봤을 때 융합을 정말 잘합니다. 이게 왜 필요하냐? 우리는 금융을 이렇게 파악을 했을 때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해석적인 능력은 단편적으로 해석하면 A밖에 결과치가 안 나와요. 근데 여러 가지 것들이 융합이 되었을 때는 A부터 Z까지 정말 다양한 솔루션들이 나오게 됩니다. 저는 이걸 가지고 고객의 금융 솔루션을 다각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. 요렇게 설명하는 것이 이제 자기소개하는 것이 이제 장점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사물을 빗댄다, 동물을 빗댄다 이런 것들은 해당되는 떠올려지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. 자, 존경하는 인물 중에서도 유명인들은 그렇죠. 자, 그 이미지를 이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소개할 때는 유의사항이 한 가지 있어요. 사람들이 대체로 생각하는 보편적인 이미지를 이용하라라는 겁니다. 자, 제가 왜 보편이라고 얘기를 하냐면, 자, 이 보편적인 이미지가 당연히 긍정적이고 희망을 주고 발전적인 이미지여야 되겠죠. 제가 들었었던 사례 중에 동물을 빗대긴 빗댔는데 약간은 <laughs> 안타까웠던 게 있었어요. 뭐냐면 본인을 이제 뱀에 비유를 한 겁니다. 자, 그분이 생각한 의도는 뭐냐면 뱀은 탈피를 하기 때문에 허물을 벗죠. 그래서 매번 새롭게 변한다라는 것들을 좀 어필을 하고 싶었는데요. 우리 일반적으로 좀 떠올리는 뱀의 모습은 저는 사실 좀 무섭거든요. 그리고 독이 있잖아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어, 약간 나에게 해를 가하는 거 아닌가 이런 요소들이 좀 먼저 느껴졌거든요. 아무리 그분이 좋은 얘기를 하더라도 사전적으로 이 이미지가 가지는 선입견 때문에 어, 진짜로 그런가라고 하는 어, 물음표가 자꾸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기왕이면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것들, 그리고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나 아는 분들이라면 그 이미지를 쉽게 떠올릴 수 있어요. 그런데 잘 모르는, 어, 보편적으로 모르는, 일반적으로 모르는 분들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. 자, 그렇게 빗대어서 얘기할 때는 그분의 속성과 특징을 가장 은행업과 조금 연결시킬 수 있는 혹은 인성적으로 조금 보탬이 되는 부분들, 그런 걸 부각시켜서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기소개는 방법이 정말 무궁무진해요. 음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해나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